안녕하세요. 심자티비의 심자입니다. 저 앞으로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저의 또 다른 삽질을 도와줄 장비인데요. 바로 디제이 턴테이블입니다. 짜란! 제가 산 장비는 파이오니어 모델 중에 DDJ-400 콤팩트한 턴테이블로 나와서 기본적인 기능은 있으면서 입문용으로 좋다고 해서 이거를 고르게 됐어요. 호주 온라인 어, 샵에서 구입을 했고요. 음, 모니터링용 좌우 스피커랑 이제 패키지로 해서 호주 달러 육백 달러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기 전에 여기저기 한국 온라인 쇼핑도 그렇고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가격에 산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꼼꼼하게 wrapping을 해서 온 것 같아요.
DDJ-400.
디제이를 배우고 싶은 건 꽤 오래전부터 일렉트로닉 음악을 좋아하고 또 춤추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주말마다 클럽 가서 밤새 춤추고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고 다이어트가 따로 필요 없었어요. 서너 시간씩 땀 흘려서 춤을 추면 그게 저의 다이어트. 지금 춤을 못 추는 지금 현재 계속 살이 찌고 있거든요. 임신, 출산 이런 것도 영향이 있겠지만 그때가 늘 그립습니다.
Of the angry young moderns of today. Just think he used to be an angry young modern.
좀 가벼운 편이에요. 음, 본체랑 네, 사용 설명서, 유에스비 코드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레코드 박스 뭐가 있고 유튜브 보면서 배울 생각입니다.
단자 연결 부위들인데요. 유에스비, 어, 스피커, 그리고 마이크 등이 이렇게 있습니다.